모세는 계속해서 가나안 땅에 들어갈 백성들에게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1절에서 너희는 하나님을 사랑하여 그가 주신 책무와 법도와 규례와 명령을 항상 지키라고 합니다. 후대들이 직접 목격한 것은 아니겠지만은 그들은 늘 기억해야 할 것이 있다고 말합니다. 그것은 첫째로 하나님의 교훈입니다. 둘째로 그분께서 행하신 역사하신 일들입니다. 하나님의 위엄에 대해서, 또 그분의 능력으로 애굽 땅에서 행하신 이적들에 대해서, 그리고 홍해를 도하할 때에 저 바로의 군대가 수장되었던 것에 대해서, 또 광야에서 어떻게 그들을 심판하셨는가에 대해서 기억하라 이야기합니다. 특히 저 다단과 아비람이 반역했던 일, 그리고 그들이 즉시 땅이 갈라져 삼킨 바 되었던 일을 기억하라고 합니다. 그들은 백성들의 두령 250명과 함께 모세와 아론에게 반역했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 대하여 반역한 것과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들은 스스로 지도자연 하면서 자신들도 모세와 아론의 자리에 서서 백성들을 이끌 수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스스로 높이는 자들이었습니다. 그들의 최후가 어떻게 결론 지어졌습니까? 이처럼 하나님 앞에서 참으로 문제가 되는 것은 스스로를 높이는 자세입니다. 우리가 스스로를 높이는 일은 바로 사단이 하나님께 대하여 했던 일임을 잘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우리가 행하는 모든 것이 영적인 뿌리를 두고 있다고 할 때에 스스로 높이는 일은 결코 간단한 문제가 아닙니다. 그러므로 이 모든 일들을 이제 듣고서 이스라엘의 신세대도 역사 속에서 이것을 다 경험했기에 앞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할 바는 분명하다고 이야기합니다. 그것을 8절 이하에서 말하기를 오늘날 너희에게 명하는 모든 명령을 지키라. 그러면 너희가 강성할 것이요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그 땅을 차지하리라. 가나안 땅을 차지하는 것이 저절로 되는 것이 아님을 알 수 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축복과 동행하심은 항상 조건적입니다. 하나님을 거슬려 행할 때에 가나안 땅이 너희에게 저절로 주어지는 것이 아니다. 이런 의미가 여기 들어있는 것입니다. 그분의 명령대로 살 때에 그때에 하나님의 특별하신 은혜가 함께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거역하고 불순종하는 것을 찬동해 주실 수 있는 하나님이 아니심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9절에서 말합니다. 너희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그 땅, 곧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너희의 날이 장구하리라. 그리고 이제 이어서 가나안 땅이 어떤 곳인지를 설명을 하게 됩니다. 그 땅은 애굽 땅과 같지 않다고 말합니다. 애굽 땅은 그 나일강의 물을 억지로 끌어서 대주어야 이 농사를 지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약속의 땅은 산과 골짜기가 있는 땅입니다. 이것은 무엇을 말합니까? 골짜기로 물이 흐르는 땅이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므로 하늘에서 내리는 비를 흡수하는 땅이라고 설명합니다. 마치 산지가 있는 우리나라와 비슷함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억지로 관계사업까지 할 필요가 없는 땅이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 땅은 하나님께서 친히 돌보아 주시는 땅이요, 연초부터 연말까지 항상 하나님의 눈이 머물러 있겠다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모세는 다시 한번 하나님의 축복이 조건적이라는 것을 말합니다. 13절을 읽어드립니다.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하는 내 명령을 너희가 만일 청종하고, 즉 듣고 순종하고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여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섬기면 여호와께서 너희의 땅에 이른 비 늦은 비를 적당한 때에 내리시리니 너희가 곡식과 포도주의 기름을 얻을 것이요 라고 쭉 말씀합니다. 여기 이 이른 비와 늦은 비를 적당히 주신다는 말씀이 나오고 있는데요. 봄에 맥추를 추수하는 것이 이스라엘의 농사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은 가을에 파종을 합니다. 그때 뿌리를 내리고 잘 성장하기 위해서는 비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그 시기에 내리는 비를 이른 비라고 합니다. 가을비를 말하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추수하기 전에도 막바지 성장에 비가 필요합니다. 그 시기는 봄입니다. 수확기를 앞두고 봄에 내리는 이 꼭 있어야 할 비, 이 비를 늦은 비라고 부르게 됩니다. 그러므로 이 비들은 각각의 때에 따라서 꼭 있어야 이 생장에 꼭 필수적인 비들인 것을 알게 됩니다. 그러므로 이것은 자연 만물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역사하심과 도우심이 필요한 일입니다. 그러므로 모세는 이렇게 말합니다. 16절에서 너희는 스스로 삼가라. 만일 너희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에 미혹당하여 다른 신들을 섬기며 절하면 하나님은 진노하실 것이다 경고합니다. 그리고 하늘을 닫아서 비를 내리지 않게 하실 것이요 땅이 소산을 내지 않게 하심으로 너희가 여호와께서 주신 아름다운 땅에서 멸망할까 하노라, 이렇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말씀을 엄중하게 우리도 받아야 될 것입니다. 물론 성경에는 인과응보에 대한 내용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예기치 못한 축복이 놀라운 은혜로서 주어지기도 하고 때로는 욥과 같은 의인에게도 고난이 면제되지 않기도 합니다. 가령 어제 언급된 아론과 대제사장직을 계승한 엘르아살을 보십시오. 아론은 우상숭배에 협력했었던 전과가 있었던 인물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를 널리 사하시어 대제사장직을 얻도록 하셨고 그의 자손도 대제사장의 직분을 감당하도록 허락하셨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자비와 긍휼을 나타내시어 널리 용서하시고 그 다음에 품어주시는 하나님이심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만일 우리가 그릇된 자세를 가질 때마다, 그릇되게 행할 때마다 즉시로 하나님이 우리를 심판하신다면 우리 중에 서 있을 사람은 그리 많지 않을 것입니다. 아니, 아무도 없을는지도 모릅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심판을 유예해 주시기도 하고 예상치 못한 은총을 널리 베풀어 주시기도 하십니다. 그러나 무엇보다도 우리가 기억할 것은 오늘 모세의 경고입니다. 여러분들이 약속의 땅에서 복된 삶을 살아가려면 반드시 하나님의 말씀 위에 굳건하게 서 있어야 한다고 거듭거듭 강조하고 있는 대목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에도 이와 같은 원리가 적용됨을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의 말씀 위에 굳게 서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